자, 마지막 도전, 상디의 마지막 도전.
オーダー。
딱히 다른 캐릭이 할 것도 없고, 그렇다고 사기 캐릭으로 깨자니 좀 마음에 걸려.
オーダー、受けたまわりました。
깨고 만다. 분명히 내가 여기서 상, 상디로 깬 적이 있었는데. 분명히 깬 적이 있었어. 잠깐만요. 아, 또 여성 있어. 어쩌란 거야. 여성 있고 나발이고 그냥 한다.
こちとら 覚悟はできた。
여기만 있지 마라. 아, 미친 남이 있어 여기. 아, 짜증나.
生き残れる保証はない。オーダー、
네, 랜덤이지 저거. 네, 한 명 나오는 게 랜덤입니다.
オーダー、受けたまわりました。
백렙 찍기가 힘든 건 아닌데 한 캐릭으로 여러 번 해야 돼. 아, 또 있어. 야, 씨. <laughs> 야, 여자 있어. 설마 그대로입니까?
こちとら覚 悟 は
어, 아직 여기 없어. 여기 없어.
決着つけようぜ。来い、俺が相手になる。
아, 내가 뭐, 내가 먼저 눌렀는데.
あれ、この縄張りは俺が守ろう。いてろ、クソども。
안 봐준다. 최선을 다할 거야.
最 強 の剣を 振るおう。
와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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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貴様らの命と引き換えだ。
ここは俺に任せろ。
그렇지. 이거죠, 이거.
コックの腕、なめてなかった。
와, backstep이야, backstep.
なかなか 腕が。
일단 이거 맞아라.
いいの。
射程範囲だ。奥。
극도 스트라이크. 야, 저절로 강제로 내려와. 안 돼! 내가 먼저다. 대방색 대기를 쓰기 전에 내가 먼저. 아, 안 맞았어.
次に降ろされてえのはどいつだ。
맞습니까? 이것이 내 실력이다. 개놈 자식아는 뒤져.
油断したつもりもないんだ。
아, 아예예예예, 예, 안심하지 마, 안심하지 마. 이러다 쫄자한테 뒤진다.
レディーは巻き込まれてねえな。
깨고 만다. 상디로 깨고 만다.
よう、戻ってきたぞ。
샹크스 저 자식 먼저 잡는다. 제일 먼저 잡는다. 어디냐? 아, 맨밑이야. 예, 그냥 차례대로 잡겠습니다.
お前らがやられちゃ俺が迷惑するんでな。
와, 뭐가 이렇게 많아? 잠깐만요. 루치! 러브루치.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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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, 뭘 맞고 있는 거지? 야, 러브루치 장난 아니야. 미친. 데미지가 안 먹는데? 와, 얘 뭐야. 사람이 하는 것 같아. 와, 맞질 않는데.
麦わらの一味。こいつらの強さに際限はねえ。国宝
개후라달로마. 스턴이나 걸려라. 아, 스턴이 안 걸려. 야, 방어하고 있어. 일단 빠지면서 계속 이거만. 음! 미친 거 아닌가 이거? 야, 이 자식아, 너 왜 이렇게 세? 샹크스보다 더 세. 야, 이, 이, 야, 뭐야, 이 필살기 완전 개쓰레기야. 안 맞아, 안 맞아. 왜 이타째가 안 맞는 거야?
一度 向き合ったら俺は逃げん。
아, 저거 짜증나네. 나샤이야. 스턴 절대 안 걸린다. 뭐야 이거? 맞아도 끄떡이 없는데. 아, 미치겠네.
배왕이시네, 배왕.
何が起こってんだ。
와, 돌겠다.
誰かいねえのか。
맞아도 뭐 슈퍼아머네. 그렇지. 야, 레벨업 감사합니다.
ここでやられ るわけにはいかねえんだよ。
야, 드디어 걸렸어.
お前はもっと強く、さらなる高みを目指す。
아, 뭐야 이거. 도중에 풀려나오잖아.
これはまずい事態だな。
그렇지. 와, 고생하게 만드네.
勝だった。
栄養満点だ。
まさかこれほどの力を持っているとは。
개쎄는구만.
へへ、俺の蹴りの味は格別だろうが。
야, 일 대일도 이렇게 힘든데 나중에 어떻게 해? 사 대일 어떻게 해? 나보고 죽으란 말이지.
手伝ってやるから待ってろい。
아,
おい、加勢しろ。
쇼파도 짜증나. 여기 있는 녀석들은 전부 다 짜증나. 맞아라, 맞아라, 맞아라. 그렇지.
ここは俺がもらう。邪魔はお断りだ。あいつやってくれるよい。
いるわね。
아, 내려온다. 콤보가 안 돼.
なら、あたしだって。
エロゼロ殿。
야, 그래도 넌 나한테 뒤진다.
お前にやられるとは思ってもみなかった。
와, 저...
海賊王になるのはルフィよ。あたしみたいに優秀な航海士が ついてるんだから。
체력 내놔, 체력.
好きにしろ。俺は傍観者に過ぎん。
야, 샹크스 여기 있었구나, 너.
まあねえな。後で飯作ってやる。
역시 상, 샹크스.
いいの。
射程範囲だ。
셉니다.
黒刀。
지금이야.
しょうがねえ。援護してやるか。
와,
常識ではわからん。不可能を可能にする力。全てを吹き飛ばすハリケーンの名は来い。
미친, 안 맞았어. 아, 맞은 거야? 오우, 요. 운이 좋았다.
こんなはずじゃなかったんだがな。くそざまあ見やがれ。
자, 이대로 가면 못 깼는데. 사 대일 그거 어떻게 해.
雑魚ども相手に時間を食っち まった。
<laughs> 피가 벌써 반이야. 아, 레벨업 한지 얼마나 됐다고 피가 벌써 반이야, 이거.
エ ースの弟の 仲間もなかなか頼もしいじゃねえかよい。
아, 이 남이 있어. 이것 때문인가? 자, 이거는 맞겠지?
驚いた。
예? <laughs> 안 맞는데? 자, 이거는 맞겠지?
射程範囲だ。
야, 맞습니다. 맞습니다.
もらっとくよい。
기를 모아, 기를 모아.
ええ、美味しいとこ持ってくじゃねえか。
バカにして許さない。
아, 제... 저기요. 나미 누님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. 어, 맞습니다. 이것도. 야, 필살기도 맞아. 한 가지 천천히 알아내고 있다.
ご愁傷様。
됐어. 죽일 수 있어. 으아, 간다. 죽어.
射程範囲だ。
制圧できたな。
유후.
先を急ごう。
栄養満点だぜ。
強えな。上出来だよい。
아, 마지막 관문이야.
こんなところで悔しい。
사 대 일.
白ひげの一番隊隊長、甘く見るな。
なんやるじゃねえか。
저거 무시해도 돼. 여기서 나옵니다. 어, 나미 또 있어. 나미가 또 있어.
この一戦で決着をつけようじゃねえか。
아, 아, 무시, 저 짜증나. 아, 다가온 바로 필살기 쓰려고 했는데 멀리서 남각 쓰는 거 봐. 야, 이거 뭐 지겠는데? 몰라, 바로 써.
저기 지금 덤비면 안 될 것 같은데. 아, 미... 람각 개 후달놈의 람각. 아 진짜 개, 개놈의 람각 진짜.
俺こそ一騎当千の海のコックだ。
<laughs> 도망가. 도망가서 레벨업 하고 오겠다. 이 썩을 놈들아. 야, 미호크 너 죽으면 안 돼. 아, 이거 어떡하지?
久しく強き者よ。この剣を越えた先に何を望むのか。
미치, 야, 미호크 죽었어. 나 가망 없다.
また会いたいものだ。
バカのめ、お前手抜きやがったな。
아, 답 없어. 야,
よし、ここは俺に任せろ。
서포터가 없습니다. 나 혼자 싸워야 돼.
この縄張りは俺が守ろう。
ここは私たちの縄張り。
와, 상대로 진짜 힘들구나.
渡すもんですか。
예전에 여기 어떻게 했겠지?
ここは遠
야, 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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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리서 람각 쓰려고 람각.
やってくれるじゃない。
음, 비사기 발로 이기겠어.
今度 は私の番よ。
그렇지? 아, 더럽게 안 나가네. 초파야, 초파야. 일로 와.
こんなところで悔しい。
일로 와보렴. 여기로 와보렴. 자, 루치 너 말고.
俺のバカ野郎。
이길 수 있을까?
なんで俺は。
람각 써봐.
いいぞ、いけー。しまった。
야, 야, 샹크 쏜다, 샹크 쏜다. <laughs> 미치, 미치겠네.
次に降ろされてえのはどいつだ。
우와! 아, 제발 좀 혼자 좀 오라고, 혼자 좀.
こ ちら サイドの誰がどうくたばろうと任務に支障はない。
아, 저거 좀 보이세요? 와, 맞는 도중에 뭔가를 써. 이거나 맞게. 우. 그렇지. 예예예. 초파가 남아있잖아.
まさかこれほどの力を持っているとは。
그렇지.
エディは巻き込まれてねえな。
그렇지. 와, 피피피피피. 피 먹었어.
やられちまったか。
하, 샹크스가 문제인데. 우와. 아사.
俺もちゃんと役に立ったがごめんよ。
비약이. 흥! 상놈아.
引けねえんだ。
<laughs> 아유, 무서워. 아유. 야, 그거 푸세요. 얘 각성 푸세요, 각성.
栄養満点だ。
그렇지? 필살기 모였다. 안 나오모이데! 오, 드디어 스턴이 걸렸어. 아, 제새끼. 후후. 일로 와보시게. 오예, 태양스펙, 태양스펙이. 죽여주는구만. 우와! 아, 맞을 뻔했어. 음, 또 모익지롱.
千人や二千人まとめて下ろしてやる。俺こそ一騎当千の海のコックだ。
후라달로마. 오, 야, 야, 방금 횟수 맞았어. 음, 아사. 야, 뭔가를 하려는 것 같아. 아, 맞아도 끄떡이 없네. 와, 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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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쳐, 미쳐, 미쳐. 이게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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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 그래, 필살기. 아, 피 더럽게 안 나가네. 뭔가를 해봐, 뭔가를 해봐. 그렇지. 지금이다. 아, 뭐 하는 거야, 뭐 하는 거야. 야, 마지막 줄입니다. 마지막 줄. 점점 피가 안 나간다. 방어력이 점점 세져. 오, 필살기, 필살기야, 필살기야. 우후. 와, 저거 필살기. 감히 필살기를 써? 지겠는데, 이거? 어떡해. <gasps> 감사합니다. 하느님. 와, 나보고 이기라니. 야, 하마터면 좆될 뻔했다. 좆될 뻔했어. 좆될, 좆될 뻔했어. 좆될. 개놈 자식아. 아, 이 도중에 떨어져 저절로. 중력 보정 받았나 이게 자식 뭐야. 아, 손발을 못쓰게 만들었네. 아, 에이? 데미지 미쳤어.
아, 너무 심하잖아 이거는.
俺の蹴りの味は格別だろうが。やりやがったな。
아, 그거 좀 쓰지 마봐. 예?
黙れ。
어...
イランキウイ
야, 그거 맞으면 안 된다니까. 지금 맞는 순간 죽는 거야. 얘 저 뭐냐고. 어디서 쏘는 거야 저거. 총이야? 총인 거냐? 이씨, <laughs> 짱. 야, 또, 또다, 또다. 필살기야, 필살기. 붕. 언제까지 이래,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? 오, 내가 맞을 뻔했어. 방금 맞을 뻔했어. 아사! 아, 이겼습니다.
これでコースはおしまいだ。
이게 바로 사랑가.
デザート。
응? 아, 사랑의 스트라이크다. 아.
ほほう。
아.